안녕하세요. 황현빈입니다. 2017 상반기 대비 한국전력공사 필기시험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한국전력공사 시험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도록 할게요. 뭐 다른 전형 절차는 여러분들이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직무능력검사하고 인성검사 이렇게 두 가지인데요. 사실 뭐 인성검사라는 부분은 pass or not이죠. 그래서 거의 대부분 가부 판단의 기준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 크게 뭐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직무능력 검사를 볼게요. 직무능력 검사는 여러분 그 서류 전형 이후에 면접 대상자를 선발하는 시험이죠. 선발 시험입니다. 특히 우리 이제 공짜 들어가는 이쪽 기업들을 대상으로 이쪽 기업에서 시행하는 그 직무능력 검사, 즉 필기 시험은 단순하게 뭐 특정한 수준의 그 지적 능력만 보이면 된다 안 된다 이러한 그 사기업 쪽의 어떤 그 맥락하고 조금 다르죠. 정확하게 어떤 구체적 근거를 가지고 면접 대상자를 선발하는 뭐 이렇죠. 뭐 사무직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이렇습니다. 필기에서 전체 합격 선발 예정 인원의 100배수를 선발하죠. 100배수를 선발하지만은 이 직무능력 검사를 통해서 2.5배수만 남깁니다. 즉 40대 1의 경쟁률을 가지고 있는 시험이다. 다시 말하면 이것은 상대평가다라는 점, 이것을 꼭 명심하세요. 여러분 상대평가라는 점은요, 나의 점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나의 뭐가 중요하죠? 등수가 중요하죠. 내가 남들보다 그냥 막연히 좋은 점수를 맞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부분은요, 항상 이런 게 나와요. 아쉽게 탈락했다. 근데 아쉽게 탈락하나 그냥 탈락하나 탈락은 탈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나중에 아, 내가 아쉽게 탈락했다라는 말 나오지 않도록 지금 할 수 있을 때 최선을 다해서 공부하셔야 돼요. 한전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 합격 커트라인을 발표를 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다른 기업들은 합격 커트라인을 발표하는 기업도 꽤 있어요. 그럼 그것이 무엇이냐? 이것은 명확하게 어떠한 점수를 가지고 판단하는 다른 요소들이 별로 개입되지 않는 그런 요소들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그 세부적인 내부 전형 방법에 따라서 뭐 가중치를 둬가지고 서류 전형 점수를 일부 반영하고 뭐 그런 맥락에서 커트라인을 발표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요. 한전 같은 경우는 일단 공고상 그러한 내용들이 없죠. 단계별로 앞에 전형의 점수를 가지고 온다라는 내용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여러분들이 요 직무능력 검사 한 개만 가지고 면접 대상자를 선발할 것이다. 이러한 그 생각으로 접근을 하셔야 될 거예요. 자, 크게 그 네 가지 직렬을 뽑죠. 사무, 송배전, 뭐 통신토목, 건축, IT, 원자력 발전 이쪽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뭐 합격자 수는 이쪽이 가장 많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응시자 수는 이쪽이 가장 많을 거죠. 그래서 이제 두 가지 파트가 전체적으로 약간 중심이 되는 파트가 될 것 같아요.
자, 문제 구성은요, 95문항에 80분에 95문항을 풉니다. 95문항에 80분을 푼다라는 것은요, 문제 하나하나가 좀 풀만하다. 사실은 뭐 하나라고 보기는 그렇지만은 전체적으로는요, 풀만하다라는 부분은 뭐냐면은 그냥 최소한의 요건만 갖춘 문제들이 아니고 내용과 수준이 있는 문제들이 주로 구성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미리 말씀을 드린다면요, 보통 사무직에서 직무능력검사에서 합격한 사람들은요, 95문제에서 어쨌거나 85번까지는 풀었다. 뭐 송배전 이쪽은 80번까지는 풀었다. 이런 것이 평균적이에요. 평균적. 그렇다라는 것은 일단 뭐 풀었다고 해서 다 맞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이 정도 수준의 문제를 풀었을 때 정답률은 사실 어느 정도가 이렇게 일정하게 유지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80분이라는 시간 동안에 인문계 사무직을 한다라면 85문제 이상 풀어야 되겠다. 그 다음에 기타 기술직군이라면 80문제 이상은 풀어야 되겠다. 요것이 여러분의 어떠한 그 기준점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거나 실전 모의고사를 통해서 연습을 하실 때, 내가 지금 이 정도까지는 가야 되는 기준을 잡고 시간 배분이라든가 아니면 문제 선택 이런 것들을 좀 하셔야 되겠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출제 영역을 보면요, 이제 공통 부분이 있는데요. 제가 NCS 기본 강의 뭐 몇 년 전부터 늘 얘기했어요. 뭐 10개 영역 이렇게 나오지만 그거 다 필요 없다라고 그냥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전체의 90%는 어디에 결정난다? 요 세 가지에서 모든 것이 다 담겨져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최근에 공기업들이 그런 부분을 좀 반영하는 추세가 이제야 조금씩 나타나고 있어요. 물론 실제로는 어떻게 했어요? 과거에도 그렇게 문제를 냈어요. 냈는데 이제 어떻게 한다? 이쪽이 조금 더 중요하다라는 부분을 이제 이렇게 좀 설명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제가 뭐 딴 거 필요 없이 요거 세 개만 해라 라고 하는 부분도 마찬가지였어요. 실제 문제를 낼 때 이런 쪽에서 많이 나왔기 때문이고요. 자, 그 다음에는요, 이제 각 직렬별로 이제 약간씩 과목이 바뀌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사무는 자원관리 정보, 송배전은 자원관리 기술, 그 다음에 이쪽 직렬은 정보기술, 그 다음에 원자력과 발전이 뭐 뜬금없이 이제 조직기획가 하나 들어갔죠. 조직기획가 왜 들어갔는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은. 조직기획가 하나 들어가서 이렇게 내겠다라고 돼 있습니다. 자, 자원관리 능력은요. 자원관리 능력은 수리 능력의 일부예요. 일부. 여기에 포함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얘를 뭐 특별히 뭐가 있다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의사소통, 수리, 그 다음에 자원관리, 그다음에 문제 해결, 여기까지는 이제 거의 비슷한 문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정보 능력이나 기술 능력, 조직이해 능력은 이제 굉장히 다양하게 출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양하게. 예를 들어서 기술 능력 같은 경우, 한전 같은 경우는 어떠한 그 도형 문제, 전개도 문제를 가지고 기술 능력이다라고 얘기하거든요. 이것은 뭐 다른 의미가 아니고 NCS의 어떤 기본 모듈에 기술 능력의 예제로서 이러한 그 도형에 관한 것들을 집어넣어 놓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이미 인적성 문제에서 출제되던 것들을 그냥 기술 능력의 범주에 포함시켜 놓은 그 탓으로 그렇게 되는 거지 다른 의미는 없어요. 물론 뭐 컴퓨터 관련한 그런 문제들 뭐 내는 것들은 뭐 기술적인 측면에서 낼 수도 있겠죠. 정보 능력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는요, 상당 부분, 경우에 따라 조금씩 다르겠지만 70에서 80%, 이제 큰 범주에서예요. 큰 범주에서 70에서 80% 문제는 결국은 공통 문제에 해당될 것이다. 그래서 이쪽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은 잊지 마시기 바라고요. 그 이외에 각각의 직렬에 따라서 해당되는 부분을 추가적으로 보완하는 그런 형태로 여러분 공부를 하셔야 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구체적으로 한번 작년이죠. 작년에 어떻게 문제가 났는가를 볼 텐데, 일단은 한전의 기본 경향을요. 한전의 기본 경향을 보신다라면은 2016년 뭐 상반기죠. 상반기까지 우리가 이제 두 가지 시험 문제 형태가 있어요. 우리가 대기업 직무적성 검사 형태. 이거는 뭐 다른 게 아니고요. 그냥 우리가 흔히 보던 수리, 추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방정식 풀고 아니면은 뭐 논리게임 풀고 그런 형태의 문제들을 직무적성형 문제라고 한다라면, 이제 NCS형 문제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있어요. NCS형 문제들은 사실은 이제 그 상황, 자료를 조금 더 많이 주고 거기서 어떤 복잡한 원리보다는 상황을 적용하는, 한마디로 말해서 실무 적용형 문제들을 우리가 NCS 문제라고 하는데요. 과거에는 이제 3대 7, 아니, 7대 3 정도 이런 비율을 맞췄어요. 이런 비율을 맞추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최근에 뭐 고용노동부에서도 마찬가지고요. NCS 비중을 점점 이제 강조하는 경향이 조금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쪽의 비중이 조금 증가했습니다. 조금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바뀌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 뭐 6대 4 내지는 5대 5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6대 4에서 5대 5. 자, 그러나 이 숫자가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요. 이쪽은 기본적으로 무엇이다? 자료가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문제 하나를 해결하는데 시간이 일반적인 직무적성형 문제보다 더 많이 걸릴 수도 있다라는 부분. 그래서 시간에 대한 압박이라는 것은요, 여전히 여전히 더더욱 강해졌으면 강해졌지 약해지지는 않을 것이다. 이런 문제들을 내면서 뭐 저거를 80분의 95문제 다 풀어라 하는 것은 사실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인 맥락은 이렇고요. 조금 이제 영역별로 조금 나눠서 살펴볼게요. 우리가 의사소통 능력이다라고 하는 것은 뭐 어휘, 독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사실 이제 문제 해결이라고 하는 것을 의사소통이라고 하면은 조금 여러분들이 뒤에 나온 요거하고 혼동이 되죠. 사실은 의사소통하고 문제 해결은 사실 뛸래야 뛸 수가 없는 관계이긴 해요. 결국은 우리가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 의사소통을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뭐 문제 해결이니 뭐 이런 것들 사실 저는 이제 이거 이름 자체를 이렇게 구분하는 걸 그닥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NCS에서는. 왜냐하면은 이것은 다 연결되는 부분이죠. 어휘, 독해, 뭐 이것은 독립적으로 나오는 부분이니까 뭐 어쩔 수 없겠는데요. 결국은 뭐 문제 해결이라기보다는 요거죠. 문서 이해 능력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문서는 공문서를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한전에서 이루어진 어떤 사업에 관한 내용을 설명한다라는 거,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꾸준히 꾸준히 출제되고 있다. 그래서 그냥 뭐 크게 특색이 없다라는 부분이고요. 수리 능력도 더더욱 특색이 없죠. 수리 능력은 응용수리하고 자료 해석 이런 문제가 나오죠. 그랬을 때 이것은 한마디로 이겁니다. 기존의 직무적성 검사 형태의 문제다. 이것은 NCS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들은 수리 능력이다라고 왔었을 때는 이런 것들 안 나온다. 다른 게 특별한 게 없다라는 부분이고요. 이쪽 NCS와 뭐 특이사항은 수추리가 2차 시험에서 출제되지 않았다라는 부분입니다. 수추리는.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출제 비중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그냥 전통적인 의미의 응용수리와 자료해석 준비하셔야 되고요. 문제 해결 능력에서는요, 언어 추리, 이것은 기존 직무적성 검사, 면제 3단 논법, 그 다음에 뭐 논리게임 등등등이죠. 상대적으로 명제와 3단 논법의 출제 비중이 높다라는 것은 너무 뭐 깊이 있는 것보다는 간단간단하게 해결하는 그런 쪽이 나온다라는 거고요. 자, 문자 추리 같은 경우 문제를 보시면 알겠지만요, 이것은 어렵지는 않아요. 근데 이거 하나하나 하게 되려면 뭐죠? 시간이 굉장히 많이 든다라는 부분이고요. 자, 문제 해결, 이것이 의사소통, 수리 이런 것들도 자원관리 이런 것들을 연결해서 한마디로 여러분 그냥 종합 문제다라고 보시면 돼요. 종합 문제. 굉장히 긴, 굉장히 긴 자료 막 주고요. 문제 3개, 뭐 2개, 3개, 4개 뭐 이렇게 짝지어서 딸린 문제들이 나오게 되면 이것은 종합 문제 해결 문제다. 문제 해결 문제 뭐 이렇게 하니까 좀 이상하긴 하지만 결국은 그쪽 영역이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자원관리는 결국은 무엇이라고 보시면 되죠? 이거는 수리의 다른 형태다. 그래서 어떻게 돼요? 뭐 예산 짜자, 일정 짜자, 그 다음에 소요되는 뭐 자원 몇 명이 가야 되냐, 아니면 돈이 얼마가 드냐, 뭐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이것들은 계산 중심, 어떤 계산 중심의 수리 능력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까지가 약간의 공통성 문제고요. 정보 능력이다라는 부분 보시게 되면요. 사실 이게 정보 능력, 기술 능력 이런 것들이 이공계 특화된 영역이긴 한데요. 그렇다고 해서 직업 기초 능력이다라고 이야기할 부분이 뚜렷이 많지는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문제를 보통 이런 거 내죠. 어떤 바코드 같은 코드 부여 방식 이런 것들을 설명한다든가 아니면은 이런 거죠. 엑셀 문제 같은 거, 컴퓨터 활용 능력, 엑셀 문제 이런 것들을 주로 내고 있다라는 거죠. 그나마 다행인 거는 뭐냐면요. 과거에 비해서 이제 비중은 조금 내려갔어요. 예전에는 뭐 전체 문제 중에서 거의 10% 정도를 이런 걸 얘기를 했었는데, 상대적으로 비중은 조금 내려갔다라는 부분이고요. 자, 뭐 기술 능력들 결국은 요렇게 내더라라는 거죠. 요렇게 전개도 같은 걸 내고요. 하나 보시게 되면 이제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요. 스캐너에 대한 정보를 주고 문제 상황을 해결하는 문제가 출제된 적이 있다라는 부분인데, 이거는 다른 말로 독해예요. 그냥 독해. 무슨 독해? 매뉴얼 독해입니다. 어떤 매뉴얼을 주고 나서 그 매뉴얼을 실제로 이해할 수 있겠느냐.
이해는 다 하죠. 그냥 말 그대로 그냥 독해 문제랑 같은 겁니다. 그래서 특별히 구분할 필요 없다. 아, 이거 그냥 독해구나라고 보시면 되고요. 조직이하고 대인관계 능력은 사실 이제 조직이의 능력은요, 결국은 이제 수학 분석만, 다른 회사에서는 수학 분석만 출제가 됐었어요. 수학 분석. 한전에서는 이제 출제되지는 않았었는데요. 그래도 이것들은 여러분 한번 체크를 해야 될 필요가 있는 부분이고요. 대인관계의 능력은 이제 결국은 상황 판단 문제예요. 상황 판단. 상황 판단 문제는 어떠한 특정한 상황에서 네가 이것을 어떻게 판단하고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가장 적절하겠느냐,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것은 1차, 2차에서 뭐 출제가 되고 안 되고 이렇게 됐습니다. 사실 이제 이런 이유는 뭐냐면, 우리나라 이제 그 사기업들은요, 사기업들은 자기네들이 출제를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죠. 시험 문제를 자기네들이 출제를 하는 원칙을 하는데, 공기업들은 그것들을 일단은 자기들이 출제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한 3개 정도 문제를 그 외주 회사가 한 3개 정도 있어요. 그것을 활용하게 되는데, 그나마 뭐 한 회사랑 꾸준히 거래해가지고 어떠한 그 시험의 그 표준? 좀 일관성을 유지해주면 굉장히 수험생 입장에서는 고맙겠는데요. 그러면 또 뭐 감사에 걸리겠죠. 한 업체랑 계속하고 있으면 니네 뭐 서로 짜고 치는 고스톱 아니냐. 그러다 보니까는 거의 매번이죠. 매번. 매번 시험 볼 때마다 이 업체들을 서로 바꿉니다. 그래봤자 이제 세 명이 이 공기업, 저 공기업, 저 공기업, 저 세 회사 그냥 이리저리 짬뽕 이렇게 도는 좀 웃긴 케이스긴 한데요. 뭐 사실은 이것이요, 결국은 우리 수험생들한테 피해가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뭐 삼성이나 현대차 이런 기업들은요, 몇 년째 어떠한 그 동일하고 일관된 출제 방식, 즉 평가하고자 하는 항목을 그대로 유지해가면서 학생들이 적절하게 대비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 얘들은 한마디로 어디로 튈지 모른다라는 거죠. 어디로 튈지 모르기 때문에 오히려 모든 것을 다 해야 되는 그러한 잘못된 방식, 오히려 좀 부담감을 너무 수험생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하지만은 뭐 특별히 우리 수험생 입장에서 대응할 방법은 없다. 그냥 다 일단은 출제한다는 영역은 다 살펴봐야 되겠다라는 부분입니다. 난이도 측면에서도 조금 다르죠. 1차하고 2차하고 봤었을 때 2차는 상대적으로 조금 더 쉬웠던 측면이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 난이도도요, 굉장히 다양하게 뭐 기본적으로 문제가 95문제를 80분에 푼다라는 그 기본적인 맥락상 아주 어려운 문제는 나올 수가 없어요. 하지만 중간중간 전체적으로 난이도가 높을 수도 있고 낮을 수도 있다. 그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실제로 뭐 갔는데 문제가 굉장히 어려웠다 당황하실 필요 없고요. 문제가 어려우면 다 어렵지 뭐 저만 어렵습니까? 이런 거죠. 그 다음에 문제가 쉬우면 또 다 쉬운 거예요. 나만 또 시험 잘 봤다고 괜히 들뜰 필요 없다라는 것, 그것들, 즉 공기업 시험, 특히 공기업 시험은 어떻게 출제가 돼도 이상하지 않다라는 부분을 미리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정도 보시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한전 필기시험 전략인데요. 뭐 전략까지는 없어요. 전략까지는 아니고 여러분들이 최종적으로 어떻게 쓰면 좋겠다라는 건데요. 사실은 지금 저희 교재에 있는 것만 가지고요, 영역권 출제 원리를 다 파악한다라는 건 사실 조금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결국은 그 기본 원리들을 뭐 한전을 위해서 뭐 따로 공부하는 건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이 결국은 공기업 지망을 하신다라면은 사실은 뭐 여러 군데를 지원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다라면은 사실 한 번 정도는 뭐 NCS 전체 기본 원리들을 한번 정리를 좀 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이에요. NCS 각 영역, 주요 영역에서 담고 있는 원리와 내용이 뭔가라는 것을 한 번 정도 좀 정리를 해 주시고 나면은요, 그 다음에는 아, 이 회사는 이렇게 내는구나 정도 파악하는 거죠. 파악하는 거. 여러분들이 유형을 자꾸 학습하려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저거는 여러분 성공 못해요. 뭐 성공했다라고 해도 굉장히 그 운이 좋은 케이스에 불과하고요. 그래서 유형은 파악하는 것. 아, 얘들이 이렇게 냈구나. 요 정도로 내는구나. 그럼 내가 시간 관리 어떻게 해야 되겠구나. 아니면은 아, 내가 여기서는 이런 문제들은 조금 더 중점적으로 봐야 되겠구나. 그 정도지 그 자체를 여러분들이 신경 쓰지 말아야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사실은 더 중요한 게 이겁니다. 실전 모의고사. 이게 제일 중요해요. 아까도 말씀드렸죠. 내가 아무리 실력이 좋아도, 내가 공부를 많이 했어도요. 내가 95문제를 열심히 풀어가지고 60번까지는 진짜 완벽하게 풀었는데 뭐 이런 거 소용없다라는 거죠. 60개까지 완벽하게 풀어서 60개를 다 맞았는데 커트라인이 65였어 실제로는. 이거 소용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여러분들이 다른 합격생들은 요 정도까지 풀었다라는 그런 것들을 좀 참고를 하셔야 되는데, 그 참고를 하고 그것을 향상시키는 방법, 이 기준을 충족시키는 방법이 사실은 실전 모의고사를 진짜 실전처럼 보는 거죠. 진짜 실전. 진짜 실전처럼 보라는 얘기는요, 굉장히 단순한 얘기예요. 시간 잡고 그 시간 안에 풀어라 이게 아니고요. 진짜 여러분들이 시험을 보듯이 뭐 해라, 고도의 집중력을 발휘해라 라는 겁니다. 고도의 집중력. 고도의 집중력을 발휘해야 여러분들이 실전 모의고사와 같은 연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당연히 문제를 리뷰해 봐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연습을 여러분들 충분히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요거요. 문제는 순서대로라는 얘기는요, 세트형 문제입니다. 이런 거는 세트형 문제죠. 그래서 어떤 영역별로 구분이 되지 않아요. 요즘 공기업 문제의 특징, 공기업 문제 풀이의 특징은 영역별로 구분이 있더라도 그것을 이렇게 시간적으로까지 구분하지 않는 것이 요즘 추세거든요. 지금 뭐 세 개 영역으로 뭐 각각 20분, 20분, 20분 줬다 해도 결국은 시험은 60분 안에 알아서 풀어라. 이런 형태들이 꽤 많이 나오고 있는데, 한전 문제 같은 경우는 세트형 문제입니다. 즉 1번부터 뭐 대략 한 10번 예를 들어서 요 정도 안에요. 서로 다른 영역들이 계속 반복이 되는 거죠. 이렇게 반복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1번이 어휘로 시작했다라면은 그 다음에 11번이 또 어휘로 시작하고 이런 형태의 문제죠. 이러한 세트형 문제의 특징은 뭐냐면요, 난이도가 원래는 단계적으로 올라가는 게 특징이에요.
단계적으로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뭐 꼭 지킨다 안 지킨다는 이제 회사의 어떤 특성이기도 하고요. 뭐 회사가 출제 방식이기도 합니다만 원칙은 이렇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차근차근 문제를 앞에서부터 채워나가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나는 어휘, 독해는 몰라. 나 독해 별로 모르고 시간도 없으니까 독해는 건너뛰고 갈 거야. 이렇게 되면은요. 요거는 여러분 그 통계 로직에서 아마 감점이 크게 당할 겁니다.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어느 정도의 그 정답률을 확보해 나가는 것. 그런 그 로직이 아마 적용이 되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되면요. 전체적으로 종합적인 어떠한 능력 평가가 안 되고 자신이 잘하는 부분만 드러나게 되고 못하는 부분 감춰지게 되는 현상이 나타나죠. 이렇게 해서 아무래도 불리할 것이다. 그래서 최대한 앞에서부터 차곡차곡 풀어나가라. 95문제 중에 80번까지 풀었다는 얘기는 앞에서부터 다 풀어나갔다라는 뜻입니다. 건너 건너 뛰어서 갔다라는 게 아니고요. 그 다음에요, 찍지 않는다 이렇게 했는데요. 사실은 제가 뭐 늘 얘기합니다. 우리가 찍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라는 상황을 고민할 정도로면은 사실은 합격권하고는 <laughs> 크게 좀 거리가 있을 수 있다. 응? 왜냐하면은요, 뭐 이런 거죠. 95문제 중에 내가 85문제를 딱 풀었어. 아, 그럼 나머지 10문제 뭐 안 풀어도 뭐 대세 지장 없겠네. 쿨하게 안 풀 거예요, 그냥. 쿨하게 찍든지 말든지 고민 안 하고 거기서 딱 끝날 거란 말이죠. 근데 보통 우리가 찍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라고 하는 경우는 풀고 났더니 시간이 다 지났는데 뭐 60분, 60문제 단신히 풀었네. 그 다음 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뭐 아니면 앞에서 아리까리하게 모르는데 요 문제는 모르겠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뭐 이런 거죠. 자, 간단하게 그냥 얘기할게요. 앞에서 풀다가 모르는 문제는 그냥 두세요. 중간에 아, 내가 이거 좀 찾아봤는데 모른다. 그러면 그것을 찍을까 말까 고민하시고 그냥 패스하세요. 그리고 나서요, 그냥 마음 편하게 어디까지 끝까지 푸세요. 푼 만큼만 푸시기 바랍니다. 괜히 이것을 뭐 찍느냐 마느냐 사실 이것들을 고민할 필요 자체도 없어요. 찍느냐 마느냐를 고민하는 것은요, 딴 거 다 때려치우고 그냥 무조건 총점만 가지고 보겠다. 이런 시험에서는 당연히 찍어야 되겠죠. 하지만은 최근에 직무적성 검사들은요, 문제 해결의 능력, 그 다음에 관리 방식 이런 걸 동시에 평가하겠다라는 의도죠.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다 표기하는 것이 항상 옳은 것은 아니다. 그래서 찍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내가 찍을까 말까 고민할 필요 없이 문제를 대부분 최선을 다해서 풀어줬으면 좋겠다. 뭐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문제 순서대로 이렇게 그 다음에 찍지 않는다라는 건 이 정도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그 시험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요. 뭐 강의는 우리 교재가 아무래도 이제 모의고사 책이죠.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NCS 공부를 어느 정도 하셨다. 사실 요것들을 전제를 하고 만든 책이에요. 그래서 기본 유형들을 설명하고 3회에 걸친 모의고사가 진행이 되게 돼 있는데요.
어쨌거나 유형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 겁니다. 유형 중에서 이제 공통 유형들이죠. 공통 유형들은 모두 다가 중요한 부분이니까 이것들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개별 유형들은 그냥 이렇게 소개만 하고 넘어갈 거예요. 아, 이런 문제들이 나왔어요 하고 소개만 하고 넘어갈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모의고사는 1회, 2회 정도 이제 해설 강의가 들어가는 이런 형태로 여러분 강의를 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오리엔테이션을 마치고요. 문제풀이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